우리나라 여자들의 수치가 뭐냐 하면 남자에 따라서 위치가 결정된다고 봐요. 그러니까 남자의 출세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. 그게 곧 자기를 위한 길이라고 믿어요. 자존감이 없는 거지. 나는 나고 남편은 남편이에요. 내 능력만큼 내가 인정받는다고 생각해야 되는데. 그래서 정말 한동훈 대표 부인이 이렇게 했다면 전철을 밟고 있는 거야. 김건희 여사가 지금 왜 화를 당합니까? 남편과 자기를 동일시해서 대통령 선거할 때 과도하게 역할을 하고 나서 보상심리가 작동해서 남편의 권력을 나눠받아도 괜찮다고 갑질하다가 지금 국민한테 미움받잖아. 그걸 보고도 똑같이 합니까? 국민들은 앞으로 대통령 후보자 부인들을 다 볼 거야. 이재명 대표 부인도 해경구 홍씨라고 온라인상에서 아주 시끄럽더니, 김정숙 여사도 타지마할로 비행기 타고 가고, 지금 김건희 여사 때문에 속 시끄럽고, 여자들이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 역할을 하고 자존감을 지켜야 되는 건데 오직 남편을 위해서 살고, 그게 가해자 마음이에요. 나는 나고 남편은 남편이라고 좀 냉정하게 선을 긋고 살아야 자존감이 있는 여자고, 오버하지 않아서, 즉 가해자 마음을 쓰지 않아서 남편과 내가 안전한 거예요.